2013년도부터는 이곳 스퀘어원에서 성탄 축하 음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매년 열리는 성탄 축하 음악회의 출연자들은 재능봉사로 축하 연주에 출연을 하고 있어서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2015년 시민과 함께하는 성탄 축하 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첫 번째 연주팀은 YMCA 오케스트라입니다. 크리스마스 캐럴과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연주하신다고 하는데요. 인천 YMCA 오케스트라는 갈산복지관에서 복지사분들이 모여 만든 다드림 협주단에서 일반인들과 함께 찾아가는 음악회, 정기연주회 등의 활동을 하고 이번 해 YMCA 인증을 받고 오케스트라로 창단되었다고 합니다.